피아노 영상 두 번째입니다. 그 짧은 시간 안에 아까 찍었던 거를 유튜브 좋아하는 딸에게 보여줬더니 예전에는 이게 안 배우려고 했거든요. 근데 조금 관심이 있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용기를 내서 유튜브로 딸과 소통하기 위해서 두 번째 영상 들어갑니다. 자, 아까 배웠던 거 다시 한번 복습해보면요. C, A minor, F, G 이거였는데 키가 뭐였죠? 두 개씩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깜깜 하는 건 다 안 쓰고 도미솔. 그래서 두 칸씩 내려옵니다. 또 두 칸씩. 한 칸 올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근데 베이스 라인은 살린다고 그랬죠? 두 칸씩 내려볼게요. 그 A minor고요. F, G였습니다. 자, 그리고 C를 기준으로 봤을 때 도미솔인데 텐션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4번, 1, 2, 3, 4번, 그러니까 네 번째 손가락이죠. 1, 3, 5번을 했을 때 4번을 누르면 sus였고 2번을 누르면 9 코드라고 했어요. 그래서 다시 이게 텐션이 있으면 항상 좀 긴장되죠. 그럼 긴장을 release 하고 싶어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다시 C로 해도가 됩니다. 자, 이게 텐션이 기본이고요. 물론 뭐 주소 들은 거라 제가 그냥 정의한 것도 있습니다. 좀 이해해 주시고. 자, 오늘 패턴은 조금 다르게 해볼게요. 자, C로 갑니다. 항상 C가 쉽죠. 자, 제가 유재하 노래를 좋아하는데 유재하 거 갖다 한번 해볼게요. 별헤는 밤이면. 자, 다시 해볼게요. C죠. 별헤는 밤이면 들려오는 그대의 음성. 자, 똑같아요. C, A minor. 근데 여기서 내려가는 거예요. G를, 여기선 G를 해주고, 베이스 라인 G고 A minor인데 그 다음 코드를 한번 보시면 돼요. 늘려 F죠. A 마이너스 F 갈 때 아까 기억나십니까? A 마이너스 F 할 때 여긴 G 해주고 여기는 잠깐만요. 여기는 E 마이너인데 오른손 E minor, 여기 베이스 라인은 G로 했어요. 다시 볼게요.
자, C, A minor, F, G. 여기까지는 아까 배운 거랑 같은데 중간을 코드 구성을 좀 다르게 해주면서 쉽게 해서 베이스 라인만 생각하라고 했죠. 별에는 밤, 베이스를 B, G로, B로 가는 거죠. C에서 한 칸 내려갑니다. 그냥 여기 C, 여기는 C 해주고 여기 B만 해도 돼요. 쉽게 할 때도. 여기 한 칸 내려가고 그 다음에 두 칸 내려가는 거죠. F, G, E minor, A minor. 자, 이것도 많이 씁니다. 아까 거는 그냥 쉽게 했다고 치고 F, G, E minor. 베이스를 먼저 보세요. 그 다음에 4도 올라가서 A minor. 자, F, G, E minor, A minor. 이거를 기억하세요. F. 그 다음에 D minor 갑니다. G. 자, 이게 쉬워요. 그러니까 어려울 것 같지만 되게 쉽습니다. 아까 처음에 1강에서 했던 거. 자, 3도 내려왔죠. F. 여기서는 좀 틀리죠. G. 근데 이게 F에서 G로 갔다가요. E minor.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4도 올라갔다가 한 칸 내려갔다가 또 4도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4도 또 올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 다시 원위로 컴백하는 거죠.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그래서 좀 응용하면은 항상 밑에는 베이스로 치는 거예요. 베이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는 오른손은 멜로디 라인을 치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선율이죠. 그거를 응용하는 거예요. 도미솔인데 솔, 도, 미도 똑같죠. E minor, A minor. 똑같이.
E 마이너, A 마이너, E 마이너, A 마이너 항상 같이 다녀요. 그 다음엔 D 마이너 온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G. 자, 여기서 이제 조금 틀려져요. 어디로 갈 것 같습니다. 만일 그대 내 곁을 떠난다면. 1강에서 좀 했었는데, 자, 좀 약간 단조 분위기가 나죠. 그때는 A 마이너로 갑니다. A 마이너 단조에서 아까 했었죠. C에서 이거 기억나시죠? 자, D 마이너로 가는 거예요. C 마이너가 아니라 D 마이너. 만일 그대 내게 반 칸씩 내려가는 거예요. 반칸씩. 똑같이 A 마이너인데 베이스 라인은 반 칸 이동해요. 그럼 여기도 같이 이동해주면 좋죠. 내 곁을 떠난다면. 자, 원리가 이거예요. 자, 한 칸 A 마이너스 갑니다. A 마이너스를 기본으로 깔고 반 칸. 다 아무것도 안 막혔어요. 지금 반 내려왔어요. 베이스가 이거 따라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G로 가고, 근데 똑같은데? 그쵸? 여기서 이렇게 내려갔죠. 그 다음에 F로 갑니다. 끝까지 따르리 저 끝까지 자, G로 갔어요. 그 다음에 G, F에서 G 가면요. 자, 한 칸만 먼저 가고 이거는 F 있다가 G로 가요. 이게 뭐냐면은, 자, G인데 도미솔도죠. 아, 솔, 이게 G죠. 근데 이게 텐션, 아까 텐션 배웠죠. 약간의 긴장을 줘서 뭔가 새로운 변화를 유도한다. 자, 7은 뭐냐면은 1, 2, 3, 4, 5, 6, 7이죠. G인데 G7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떤 느낌이 납니다? 이건 4도가 올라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나는 거예요. 왜? 이게 내려왔죠? 여기였는데 그 다음 어디로 가겠어요? 한 칸 내려가면? 자, 이렇게 된 건데요. 다시 한번. G7은 C로 갑니다. G7은 C로 갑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연결되기 때문에요. 파가 와서 이렇게 가는데, 자, 근데 G를 G 다음에 7 넣어서 C로 간다고 생각하면 쉽죠. 근데 특징이 뭐였어요? G인데 솔이었는데 파가 들어가서 다시 미가 된다 이거죠. 그럼 응용을 해볼게요. G였는데 파가 들어가지 말고 코드로 한번 바꿔볼게요. 베이스는 G인데 F로 가는 거예요. 파가 들어가니까 F로. 여긴 베이스는 G 가고요. 자, 한번 응용해볼게요.
그 다음에 C를 또 가는 것도 똑같죠. 그 다음에 F 가라. 자, 여기까지 또 했고요. 또 다음 단계를 해볼게요. 어쨌든 뭐 G에서 G7이 됐건 F를 해서 할 건 아니면 sus도 있어요. 자, G에서 자, 아까 sus가 뭐라고 했어요? 4번 누르면 됐죠. Sus 다음에는 다시 회복되면서 도 갔던 게 이렇게 내려가면서 그 다음에 7도 같이 넣어주세요. 어쨌든 이제 후렴, 마지막 후렴 쪽으로 갑니다. 그대 자, C인데 그 다음에 품에, 자, C에서 C를 할 때 여기서 메이저 7이라는 게 나옵니다. 아까 7은 헷갈리죠. 이제 자, 메이저 7은 뭐냐면은 자, F로 갈게요. 어쨌든 C인데 도죠. 반음 내는 게 메이저 7이에요. 자, 약간 안개 낀 느낌 나죠. 똑같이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똑같은 거를 그대 내 F major 7 F 여기서 살짝 몽환적인 느낌 나기 위해서 반음만 내려주는 거예요. C major 7 그대 내 품에 E minor A minor 아까 했죠? D minor. 자, 이 코드 기억나죠? 조금만 바꿔준 거예요. 그대 내 품에 E minor 7 A minor 사랑 D minor 사랑의 그 G 나눠 C는 컴백하는 거죠. 자, 9 눌렀어요. 텐션 살짝 넣어주고. 자, 그리고 아까 그 9 C C major 7 C 9 C인데 9. 자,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C A minor F G 여기서 외우라고 했죠? E minor 4도 올라갑니다. 다시 D로 왔다가 4도 그 다음에 C. 그리고 기억해야 될 포인트가 뭐였죠? 메이저 7. 그대 내 F. 근데 메이저 7. 매 안겨. E 마이너인데 E 마이너죠. 재미없어요. E 마이너 7 넘어요. 7. 다 7 들어갔어요. 다. C major 7에요. F major 7. E 마이너 7. 자, 이건 E 마이너인데 7. A 마이너 7. 자, A 마이너는 이건데 한음 내려주는 거죠. D 마이너 7. 하나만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아까 똑같은 건 후렴에서 그대 내 품에 안겨. 자, 이게 좀 코드는 이름은 잘 기억 안 나는데 A 마이너로 간대. A로 가고. 근데 이게 지금 자 A7인데 자 9에서 반음을 살짝 넣어주는 거예요. 이 코드 이름 생각합니다. 뭐 sharp dominant 7인가 뭐 하나 있는데요. 코드 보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A에서 <clears throat> 9 음을 반음을 내려주세요. 그리고 7. 자, 4도 올라가죠. A니까 D 마이너로 갑니다. 그대 내 품에 안겨.